들밭에다 갖다 매가지고 배부르게 소가 잘 뜯어먹기 그럼 하려고 이제 들밭으로 몰고 가려고 이제. 사람도 식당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해주면 맛있으면 잘 먹잖아요. 그게 소도 이런데 들밭에 가져가지고 풀이 좋고 실컷 하루 종일 뜯어먹으면 배가 부르잖아요. 그래 들밭에 갖다 놓으면 운동도 되고 좋지 뭐 소가 돼가지고. 잘 있어라. 아, 나는 일하러 가야지 이제 일어놔두고.
아, 얘네들 그냥 두고요?
예, 들밭에 일하러 가야지.
도망가면 어떡해요?
아, 매놨잖아요. 뭐 말쪽에다 딱 매놨으니까. 이제 도망도 안 가고 딱 끝에다 매놨으니까 풀 뜯어먹고 잘 있으면 되지. <coughs> 예, 자, 수고했어요.
형님 고생하세요.
소가 쌔바닥이 쇠가 이제 말하자면 낯이나 한 가지요. 싹싹 풀을 가지고 입으로 대면 싹싹 끊어서 풀을 잘 뜯어먹고 맛있는 거는 잘 먹고 맛없는 거는 안 먹고. 내 자식도 밥을 잘 먹고 맛있게 먹으면 부모가 자식을 볼 적에 그렇게 해가지고 이쁘고 기밀 잡잖아. 돼가지고 아, 내 자식이 저렇게 잘 먹고 건강하구나. 잘 먹으니까 건강하지. 돼가지고 그러니까 소도 그와 마찬가지야. 우리 저가지고 식구하고 살다가 식구가 없으면 허전하듯이 소를 기르다가 없으면은 허전하니 왼쪽 팔이 떨어져 나가는 거지. 식구가 없으면 왼쪽 팔이 떨어져 나가는 거 같아요. 말하자면 평생 친구지 말하자면 항상. 그래서 이제 그게 뭐 한마디로 그거지 뭐 다른 건 없고.